사람들은 진리라는 말을 참 많이 씁니다. 어느 지역을 가면 이 맛집 가는 게 진리지. 또 세상 사람들 가운데 퇴근하고 나면 치킨에 맥주가 진리지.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익이 되고 내 마음이 편안하게 되고 좋게 되는 것, 그런 것들을 사람들은 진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것이 정말 진리일까요? 저에게 대해서 보면 어느 지역 갔을 때 저는 다른 집이 맛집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치킨에 맥주가 아니라 사이다가 더 최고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사람과 저는 다르게 생각하는데 그것을 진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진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진리라는 것은 모순이 없는 것이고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든지 다 해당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사람들은 진리라는 말을 잘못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진리는 무엇일까요? 어떤 것을 가지고 우리는 이것이 진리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어떤 것일까요? 네, 성도님들께서 생각하시는 바로 그것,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그 언약을 깨트림으로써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타락한 사람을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살리심으로 우리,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옛날 이 우리가 보는 성경에 나오는 그 시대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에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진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것이 진리가 아닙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근데 이 진리를 이 오늘 본 골로새 교회 사람들은 이것을 분명하게 진리로 받아들이고 믿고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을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그러한 사상들이 들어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뭔가가 더 필요하다. 그게 뭐냐?
이 영적으로 수준 높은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신비한 지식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배워서 우리가 알아야만 높은 수준의 영적인 수준으로 우리가 올라갈 수 있고 그래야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저 봐라, 유대인들 뭐 예수님 믿으면서 뭐 하고 있냐, 율법을 지키지 않느냐, 너희도 지켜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예수님만으로 충분하다고? 그거 너무 편협적이지 않아? 너무 배타적이지 않아? 라고 하면서 육적인 것은 더러운 것이고 영적인 것은 거룩한 것이야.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만이 아니라 천사, 영적인 존재 천사도 숭배해야 돼 라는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이런 말들이 골로새 교회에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자 이 그리스도를 믿는 골로새 교인들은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속아 넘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바울은 앞서 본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속이는 그것들을 철학과 헛된 속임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그것에 사로잡힐까 주의하라 말합니다. 이 사로잡힐까라는 단어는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도 사용이 되었는데요. 누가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도다 라고 쓰였습니다. 이 사로잡는다는 헬라어 단어로 보았을 때 전리품이라는 뜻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말씀을 해석하자면 너희가 죄의, 죄의 노예로 되지 마라. 죄에 사로잡혀서 그 죄의 노예가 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누가 헛된 철학과 저 헛된 속임수로 너희에게 다가올 텐데 그 철학과 속임수에 너희가 사로잡히지 마라. 너희가 사로잡히는 순간 그것의 노예가 되고 전리품이 된다. 그렇게 되면 너희는 복음을 받았지만 그 복음을 진정으로 누리지 못한다. 너희가 그것에 사로잡히게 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이라고 너희는 주의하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헛된 철학과 속임수가 많습니까? 대표적으로 우리 지금 코로나를 겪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유명해진 단체가 있죠. 그 단체가 어디죠? 바로 신천지입니다. 이 신천지 어떤 단체입니까?
사람들은, 그 신천지 사람들은 신천지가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육신을 입고 있는데 죽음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 육신을 그대로 그냥 영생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외에도 성경에 대해서 말을 하지만 그 올바른 성경 해석이 아니라 이만희 교주가 자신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뻔뻔하게 만든 그 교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뿐일까요? 이 단체뿐일까요? 아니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통일교도 있고 여호와의 증인도 있고 제칠 안식교도 있고 이 외에도 참 많은 이단과 사이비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 많은 사이비들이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와서 참 이상한 사상들을 전하고 때로는 연약한 지체들은 그 말에 혹하기도 하고 넘어져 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면 좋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죠. 또 어떤 헛된 철학과 속임수가 있습니까? 세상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란 없다. 하나님이란 없다. 구원, 천국과 지옥 없다. 야, 천국이라는 게 그냥 죽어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데 내가 고통 가운데 있는데 이것이 해결되는 게 천국이고 행복이지 그게 무슨 진리냐. 내가 해결되는 것, 내가 이 시간, 이 순간 행복해지는 것, 그게 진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이러한 말들이 우리는 거짓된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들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왜곡되게 만들고 점점 그리스도와 멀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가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또 앞으로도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이 문제를 겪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겪고 있는 걸까요? 도대체 우리는 왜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살아가고 있는데 왜 이런 문제를 도대체 언제까지 왜 겪게 되는 걸까요? 우리 바로 그 이유는 창세기 삼 장에서 일어난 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다가와서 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시고 이 사람에게 너희가 모든 열매를 먹어도 된다. 그런데 단 하나 중앙에 있는 선악과만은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근데 이때 뱀이 다가와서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묻습니다. 이때 하와는 우리가 동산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먹게 되었을 때 죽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때 뱀은 아니다, 너희 죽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그거 먹지 말라 한 거 죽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까 봐 그렇게 한 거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에 속아 넘어가 이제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그 결과로 창세기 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이것은 자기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선악을 판단하는 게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자기 자신이 나의 주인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성이고 이 죄성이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이 나에게 들어왔지만 내가 편안해지고 내가 만족해지고 이익이 되는 것, 그것에 그것을 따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제가 청년부 생활을 할 때 한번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청년부 생활하면서 어떤 문제를 겪으면서 한번 울면서 한탄하면서 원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내가 얼마나 참아야 합니까? 하나님, 나 지금까지도 많이 참아왔는데 내가 하나님 믿는다는 이유로 왜 이 시간, 이 순간까지도 참아야 하는 겁니까? 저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이 힘듦을 견뎌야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라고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 하나님, 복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복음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간다고 했는데 이 순간 저는 그 모습이 아니라 다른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헛된 철학과 속임수에 속아 넘어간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도 모르게 이 헛된 철학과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단순히 이단 사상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아닌 나의 중심이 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를 멀리하게 하는 것, 이것이 헛된 철학과 속임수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에 속아 넘어갈 때 하나님을 위하여 잠을 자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밥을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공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시간을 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돈을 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내 모든 것을 드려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거에 속아 넘어가면 우리가 분명하게 정말 알고 믿고 깨닫고 있지만 때로는 이 말을 들을 때 내 마음이 완전 평안하지 못합니다. 완전히 정말 아, 하나님, 네 맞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다 드리겠습니다. 기뻐하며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말을 들을 때 너무 가혹하게 들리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내가 억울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이 말씀대로 살기가 거리껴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받았고 그 받은 것이 무엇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해야 하고 그리스도를 따라야 하는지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구 절에서 십오 절을 통하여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여기서 그 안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성이 충만하다. 이 신성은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영광을 의미합니다. 그 능력과 영광과 지혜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리스도 안에만 있냐? 아니요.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십 절을 보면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해졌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과 지혜가 충만하다라는 말입니다. 충만해져 가고 있다가 아니라 충만해졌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충만해진 신성의, 즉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은 뭘까요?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라 말합니다. 할례가 뭔가요? 우리는 할례를 이스라엘 백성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산의 양피를 이제 벗겨내어서 아, 벗겨내는 종교의식이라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때 하나님께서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는 곧 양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라 말씀하시며 할례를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란 증표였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백성 중에 끊어진다고 이 이스라엘 백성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할례가 하나님 약속을 받는 분명한 보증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할례의 진정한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단순히 몸에 양피를 베어냈다고 해서 그것이 할례의 진정한 의미가 아닙니다. 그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의미에 있는데, 그 남자의 생식기 일부를 그 표피를 벗겨내면서 이 의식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이 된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세도 신명기에서 말하기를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하라 말하였고, 바울도 로마서에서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 이것은 마음의 할례를 뜻하고 결국에 내가 죄로부터 벗어나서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나와 결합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결합, 그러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어떻게 내가 죄의 사슬을 끊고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있는 걸까요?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여기서 세례는 우리가 물로 받는 그 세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비유로 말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신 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행하신 것을 우리가 믿기만 한다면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그 부활에 우리도 동참하게 되어서 우리도 죽고 다시 부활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를 통해서 십삼 절 십오 절에서 이 연합함으로 우리가 죄가 사하여진다. 그리고 우리 죄들, 즉 하나님 앞에서 불리하게 작용이 될 그 죄를 쓴 증서들을 다 제하여 버리시고 우리가 더 이상 죄에 얽매여서 기죽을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오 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 십오 절에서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라고 말하는데요. 이것은 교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성도를 대적하는 사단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무력화시켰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들을 무력화시키고 우리를 자유롭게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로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리를 우리는 더욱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더욱 알아야 우리가 그 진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창조, 그리고 우리의 타락, 또 다시 하나님의 구원하심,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단순하게 아 그렇지, 그리고 우리가 지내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은 것, 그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더욱더 갈망하며 나아가서 그 진리를 더욱더 분명하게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최근 들어 이 말씀을 볼 때, 아, 내가 정말 말씀을 모르는구나. 말씀을 내가 왜 이렇게 모르지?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인물들의 삶을 보면 저와는 너무나 달라 보였습니다. 그래서 내 믿음은 정말 믿음인가? 내 삶은 정말 하나님을 위한 삶인가? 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유명한 바울의 모습만 보아도, 바울의 그 고백만 보아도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 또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었을까요? 저는 그리고 저는 어떻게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과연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길래 바울은 그렇게 살 수가 있고 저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걸까요? 그 차이는 진리를 얼마나 알고 깨닫고 마음에 새기면서 누리고 있는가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진리를 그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무엇을 믿고 무엇을 따라야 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자신의 생명조차 아끼지 않을 정도로 그 진리를, 자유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울과 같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진리를 더욱더 깊이 알아가길 소원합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고 또 기도할 때 말씀하십니다. 그럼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 세상의 철학과 속임수가 우리에게 날마다 다가오고 있는데 티비, 뭐 젊은 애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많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와 대화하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그 헛된 철학과 속임수가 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가 정말 우리에게 영향을 주어서 우리가 여기에 사로잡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들으며 그 은혜를 깨닫고 그것을 누리며 정말 진리이신 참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